네.
천천히. 아, 아, 아. 정확하게 자세 정확하게 잡아. 아, 탁 까지 마. 방금도 깠어. 투, 투. 아, 손목 있잖아. 이렇게 날아간다니까 지금. 이게 아니고 그냥 투 잡아봐. 투. 아니. 왼발 앞으로 가. 왼발 앞으로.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벗겨지는 게 나아.
가만히 계세요.
아.
투, 투. 이까지만 가. 이까지만. 투. 아, 손목 힘 빼. 내가 할게. 힘 빼봐요. 투, 투, 투. 이런 느낌으로 가.
오!
투. 그대로 앞으로만.
뭐야?
왜 이거를 지금 치면 있잖아. 손목 라켓이 이렇게 되면서 이렇게 가버려. 여기서 투, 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 투, 이 느낌으로만.
안녕하세요.
투, 정확하게만 딱 때려봐.
맞아.
준비. 투. 엄지가 안 받쳐져야 돼. 받쳐져야 돼. 방금 받쳤어. 그전에는 계속 안 받친다고. 아, 이게 밀려서 맞아버려. 여기 밀어, 라켓이 정확하게 딱 때려주는 느낌이 아니고 꺾이면서 맞는다고 해야 될까? 준비. 둘, 둘, 정확하게 그대로. 둘, 둘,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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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오. 힘 있으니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볼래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 이렇게. 약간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아, 이렇게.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꺾어버리지 말고 여기서 앞으로 투.
괜찮아요.
다. 다시. 다. 다시. 다. 다. 사이드로. 다. 몸을 좀 돌려줘. 그렇지. 다. 다. 그렇지.
오!
다. 그래야 좀 잘 받쳐질 것 같아.
저 이거를 힘 상태로 써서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럼 여기가 아파요. 그러니까 자꾸 칠 때 이렇게 누르는데 이렇게 누르면 여기가 아프니까.
어느 순간에 힘을 줘요. 왜 거기를 누르지?
그러니까 선생님,
첫 번째 마디로 눌러야지. 이걸로.
이거를 이렇게 올리려고 하면 결국 이게 자꾸 걸리거든요.
오!
응.
이게 걸리거든요.
다시 말해봐요. 아니, 다시.
이렇게 밀면 얘네가 자꾸 걸리니까
밀 때 어떻게 돼요? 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왜 손가락이 왜 이렇게 올라가?
이러고 있다가 누르려면 이렇게 밀어야 되잖아요.
이러고 있다가 그냥 딱 짚어주면 되잖아. 이렇게 아프다고?
이렇게 여기 힘을 주니까. 그러면은 그러니까 자꾸 힘을 이렇게 치더라고요.
그래, 살짝 띄워서 살짝 띄우면 괜찮아. 살짝 띄우면 괜찮아.
자꾸 이렇게 치니까 빠지는 거 이렇게 빠지고.
잠깐 까져. 까지는 거야.
못 풀렸네, 이제.
그러니까 나는
못 풀렸어.
진짜 보여줄게, 쌤 어떻게 하는지. 내가 원하는 느낌은 그냥 이런 느낌이야. 딱 정확하게 내가 면 만들어서 면을 그쪽 면으로 툭 보내기만 하면 되는데, 쌤은 이런 느낌으로 가버린다고.
네.
그럼 정확도가 없어. 이것만 생각해. 그냥 이렇게 툭. 어떤 느낌이야? 풀었다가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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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전완근에 계속 힘이 들어가야 돼. 전완근에. 자, 다시 해봐요. 한 번만. 준비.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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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고.
오!
공을 어디서 쳐야 돼? 자, 앞으로 한번.
선생님만 얘기해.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 여기에요. 여기 가만히 있어봐. 이 정도. 준비.
예.
가, 가. 어디로 가는 공이? 가, 가.
괜찮아요.
내가 면을 가. 어디로 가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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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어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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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 느낌으로만 쳐요. 네, 바꿔보고. 보자. 이거. 가, 으이.